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저기 원래 영국에서 살다가 <laughs> 지금 살고 있는 정옥희입니다.
아, 저 오케이.
반갑습니다.
예, 예.
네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중국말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진 땅에는 장화를 신습니다. 진 땅이 장화?
진땅 장화.
마른 땅에는 운동화를 신습니다. 마른 땅에 운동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교정쌤도 한번 해보시죠. 끌지 말고 한 번만 해보세요. 가보세요. 예. 야, 본인 나온다고 막 위치만 비키만 한다.
길을 비켜라.
자, 자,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경상입니다. 제가 오늘 중국어를 한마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네.
진 땅에는 운동화를 신어야 됩니다.
예, 진짜 운동화.
제가 오늘 중국어를 한마디 가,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그렇지.
진 땅에는 장화를 신어야 됩니다.
네.
진 땅이 장화?
진땅 장화.
마른 땅엔 운동화를 신어야 됩니다. 마른 땅엔 운동화?
예. 어, 진 땅에 운동화를 신었다가 엄마한테 맞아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. 잘하셨어요. 백영 선생님도 한번 해보시죠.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
예, 안녕하세요. 백영입니다. 늘 웃음을 즐기는 사람입니다. 마른 땅에 오늘 제가 죄송합니다. 예, 예.
어, 어, 오늘 중국말을 한마디 해봐요.
오늘 제가 중국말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예, 진 땅에는 장화를 신습니다. 진 땅이 장화?
진 땅이 장화.
예, 마른 땅에는 운동화를 신습니다. 마른 땅이.
예, 잘했습니다. 예.
막상 태어나가요, 어떡해.
어, 유학생 한번 해볼래요?
우후.
예. 오수민 선생님 한번 나와보세요. 진 땅에는 운동화를 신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웃음으로 미소, 어, 즐거움과 행복을 드리는 미소가 예쁜 오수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제가 지난 광복절에 우리 그 교수님하고 중국 여행을 제가 저는 꿈속에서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다녀왔는데 어, 제가 중국말을 오늘 한마디 가르쳐 드리려고 나왔거든요. 어, 중국말이 참 재밌더라고요. 그 중국에는 어, 중국 어, 중국말을 제가 한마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진 땅에는 장화를 신어야 됩니다.
네.
진 땅의 장화?
진땅 장화.
<laughs> 네. 그 다음에 그 마른 땅에는 운동화를 신습니다. 마른 땅에 운동화?
아니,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다 생각해보고 이걸 신는 기라. 그러니까 진땅에 장화 해놓고 마른 땅에 운동화? 말랐는가 안 말랐는가 알아야 될 거다 이가. 혹시 추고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. 마른 땅에 운동화? 잘했어요.